안녕하세요. 안경을 쓰고. 네, 오늘 5월 31일, 5월의 마지막이고 빌립보서도 마지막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여러분에게 지금 다시 일어난 것을 보고 나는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사실 여러분은 나를 항상 생각하고 있었지만 그것을 나타낼 기회가 없었던 것입니다.
내가 빌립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어떤 처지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나는 비천하게 살 줄도 알고 풍족하게 살 줄도 압니다. 배부르거나 굶주리거나 풍족하거나 궁핍하거나 그 어떤 경우에도 적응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나의 고난에 동참한 것은 잘한 일입니다.
빌립보의 교우 여러분, 여러분도 아는 바와 같이 내가 복음을 전파하던 초기에 마케도니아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일로 나에게 힘을 주는 이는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내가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여러분은 내가 쓸 것을 몇 번 보내주었습니다.
나는 선물을 바라지 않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간구에 유익한 열매가 늘어나기를 바랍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아서 풍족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보내준 것을 에바브로디도로부터 받아서 풍족합니다. 그것은 아름다운 향기이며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제물입니다.
나의 하나님께서 자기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광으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영광이 영원히 있기를 빕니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십시오. 나와 함께 있는 교우들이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모든 성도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특히 황제의 집안에 속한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네, 빌립보서 4장까지 있는데 빌립보서를 계속 묵상하면서 모든 서신서가 그렇지만 지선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했던 것 같아요. 뭐 전할 게 없습니다, 사실. 그냥 이 말씀 그 자체로 우리가 이 말씀을 그대로 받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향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서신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복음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 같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빌립보서 어제 그렇고 오늘 말씀 진짜 너무나도 많이 들은 말씀이 있잖아요. 오늘 4장 13절 말씀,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부흥회에서 나온 말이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 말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그렇게 삶에서 나타나시나요? 저는 아직도 부족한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말씀이 되게 부담으로 다가오고, 이 말씀이 과연 내 삶에 과연 이렇게 적용이 되면서 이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는가 라는 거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의문점이 있는 것 같고요. 사실 그 전 12절 말씀, 11절 말씀, 이 말씀, 11절에서 11절 말씀도 너무나도 많이 듣고 유명한 말씀이죠. 자족하는 법. 그러니까 개역개정에는 이제 자족하는 법. 그것을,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자족하는 법을 배웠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적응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이제 말씀을 합니다. 예전에 이 말씀을 들었을 땐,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뭐 풍족할 때는 풍족하니까 좋으니까 굳이 그거에 대해서 적용할 필요는 없는데, 그리고 풍족한 경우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근데 궁핍했을 때, 내 삶이 항상 부족한 것 같아서, 아, 그러면 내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참아야 되나 보다. 그냥 내 처한 상황에 만족하면서 그냥 인내하며 살아야 되는가 보다라고 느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분명히 이 말씀은 모두 지금 여기 계신 분은 잘 알고 있겠지만 그 말씀이 아니죠. 옛날에 하 목사님하고 이제 교제를 하면서 이 말씀에 대해서 하 목사님이 잠깐 얘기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도 깨닫지 못했는데 하 목사님이 예수님 때문에, 예수로 인해서 우리는 만족한다, 그 말씀을 하시면서 그때 제가, 아, 이 상황이 아니라 내가 처한 상황이 뭔가 바뀌어져야 되고 내 처한 상황에 뭔가 내가 내 스스로 내 능력껏 인내를 해야 되는 건가 보다라고 생각했던 제가 그때 그래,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이렇게 알아서 예수님께 받은 은혜가 이렇게 큰데 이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면 되지 라는 것을 그때 조금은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근데 깨달았지만 삶으로 이렇게 충분하게 적용이 되진 않죠. 살아가다가 뭐 상황 때문에 넘어지기도 하고 그 상황을 바라보니 예수님은 안 보이고 계속 그 상황만 묵상하게 되는, 그리고 고민하게 되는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이 말씀은 상당히 나에게 막 깊은 은혜가 있다라기보다 이 말씀대로 뭔가를 해야 하는데 하지 못하는 제 자신을 보면서 조금 나는 아직 멀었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laughs> 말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데 사실 뭘 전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뭐 이 내용은 잘 알다시피 이제 마지막 빌립보 교인들에게 서신을 보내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그들이 베풀어준, 그러니까 지원해준 물질에 대한 그 감사를 바울 사도가 전하는 내용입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로마에 갇혀 있죠. 뭐 비록 자유롭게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는 벗어나지 못하는 가택연금상 그런 상황에 갇혀 있는데 아무래도 모든 게 부족했을 거예요. 누가 지원해주지 않으면 뭐 그곳에서 생활하기 힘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는데 빌립보 교인들이 그 헌금을 통해서 물질의 지원을 통해서 참 그것을 받고서 너무나 감사하다라는 참 고맙다라는 그 표현을 서신을 통해서 하는 내용입니다. 제가 묵상하면서 두 부류의 삶, 빌립보 교인들의 삶, 그리고 바울 사도의 삶, 그 삶을 한번 묵상해 봤는데요. 왜 빌립보 교인들이 이 보낸 이 물질에 대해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되게 감사하다는 표현을 서신서에 썼을까라는 퀘스천을 갖고 한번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빌립보에 대한 그 빌립보 교회가 처했던 상황이 고린도후서 8장 그 1절하고 2절에 나오죠. 그 1절하고 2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마케도니아 여러 교회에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여러분에게 알리려고 합니다. 그들은 큰 환난의 시련을 겪으면서도 기쁨이 넘치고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면서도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었습니다. 이 마케도니아에 있는 그 여러 교회 중에 한 교회가 빌립보 교회로 알고 있습니다. 그 빌립보 교회, 그러니까 그 마케도니아에 있는 여러 교회들이 처한 상황들이 녹록치 않아요. 이 말씀에 보면 큰 환난의 시련을 겪고 있었고요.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가난이 아니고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고 있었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 사도에게 지금도 아니고 예전부터 계속 구제하의 그 헌금, 그러니까 선교 헌금이라는 말씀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 물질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어요. 근데 과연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들이 그런 마음을 품고 그런 행위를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라고 묵상해 봤을 때, 오늘 말씀에서 나타난 것처럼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충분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충분히 경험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행할 모든 일을 기대하고 소망했던 것이 충만했던 것 같아요. 빌립보 교인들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런 거 없이 과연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물질을 보낼 수 있을까? 저는 그런 거 없이는 너무나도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분명히 빌립보 교인들은 자기들이 처한 그 상황은 자기들이 깨닫고 경험한 그 예수 그리스도에 비해서는 한없이 신경도 쓰지 않을 그 정도의 믿음이 충만했던 어떤 그런 교회였던 것 같습니다. 되게 우리 믿음의 여정에서 이게 본받을 만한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그리고 꼭 깨달아야 될 상황인 것 같고, 또 바울 사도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니까 사도행전을 통해서 그리고 많은 서신서를 통해서 이미 바울 사도는 그 복음 때문에 다메섹 도상에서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 모든 사람들을 잡아 넣으려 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극적으로 삶이 완전히 180도로 변한, 그리고 그 삶을, 그 복음을 위해서 결국 죽음에 이르는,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서 수많은 고난을 겪고 지금 현재도 감옥에 갇히는 그런 상황들, 그 곤고한 상황 속에서도 그 복음을 전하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사도행전에서 나타나듯이 성령께서 계속 그 길을 인도하셨죠. 그 길이 죽음의 길인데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는 순종하고 그 길을 걷게 됩니다. 왜 걸을 수밖에 없었을까요?
오늘 말씀에 그 비결이 분명하게 바울 입술을 통해서 고백을 하죠. 예수님 그분 안에서, 그러니까 능력을 주시는 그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은 내가 뭐 슈퍼맨처럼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라는 그 말씀보다는 이 모든 세상의 가치관하고 그리스도의 가치관하고는 완전히 180도 반대잖아요. 근데 그 반대의 길을 걸으면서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버텨낼 수 있는 어떤 그 힘의 원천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 안에 있고 그 안에 충분하게 바울이 경험하고 알고 계속 그 과정 가운데 그것을 깨달아 알았기 때문에 그 확신을 통해서 바울 사도는 버텨낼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지금 어쨌든 바울 사도께서 빌립보서에서 표현했듯이 우리는 표대를 향해서 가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우리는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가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오늘 말씀에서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것 같아요. 뭐 하경의 삶 다 들어서 이제 공부해서 알고 있겠지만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면 나에게 받은 이 구원의 은혜를 나눌 수 없을 것 같아요. 내가 경험하지 않았는데 그것을 배운 지식으로 그냥 전한다? 글쎄요, 그거는 조금 무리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버텨낼 수 있고 그것을 넘어갈 수 있는 것, 그 능력을 주시는 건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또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제가 요즘 이제 목장을 위해서, 우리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기도가 잘 안 돼요. 그냥 그 답답한 마음이 이 입술로 그 기도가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매번 이제 토요 아침 예배에서 나오면서 기도를 하면서도 계속 눈물만 나오는 거예요. 그냥 눈물만 계속 나오고 답답하고, 아, 내가 리더로서 뭔가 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너무 많다라는 그런 자책감 때문에 되게 괴롭고 힘들고 뭐 그런 상황 속에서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갑자기 그 눈물도 그 답답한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끊임없이 목장을 통해서 내 나름의 하나님을 전하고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을 전하고 그 삶을 같이 한번 살아보자라고 애써서 얘기를 하고 기도를 하지만 그 자기의 그 갇힌 상황 속에 그러니까 상처들, 어떤 관계 속에 어려움들, 그곳에서 한 걸음도 내딛지 못하는 우리 식구들의 그 마음을 보면서 되게 답답해했던 그 마음이 갑자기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인 것처럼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도 되게 답답해 하시겠다. 되게 힘들어 하시겠다. 되게 슬퍼 하시겠다. 근데 그 마음이 들면서 되게 마음에 평안이 오는 거예요. 기쁘고. 내가 뭐라고 이런 거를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묵상하게 되는가. 근데 그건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조그마한 기대와 소망이 생겼어요. 아, 내가 아무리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이 목장이라는 것을 놓지 않으면 이들도 언젠가는 능력을 주시는 그분을 경험하게 되고 그분 안에 들어가서 그 모든 상처에서도 자유롭게 되고 그 모든 어려웠던 관계들이 회복될 수 있겠구나라는 조그마한 기대와 소망을 갖게 되면서 그동안에 답답했던 마음들이 되게 편안해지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와 평강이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믿음의 여정을 가고 있잖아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빌립보 교인들의 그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마음, 그 마음을 통한 어떤 선한 행위로 나타나는 그 부분, 그리고 바울 사도의 그 모든 삶, 복음을 위해 모든 것을 내놓았던 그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 때문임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고, 그 여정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정말 꼭 깨닫고 알아야 될 부분이 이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많이 배우고 지식적으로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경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나와 동일하게 일하시는 하나님, 그 영혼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알아가고 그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믿음의 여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부족하지만 해보았습니다. <laughs> 각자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또 마음을 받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이 여정을 마지막까지 정말 하나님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마치는 것, 내가 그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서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내 삶 가운데 온전히 경험되고 증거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GFC 식구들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허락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또한 귀한 깨달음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은 늘 부족하고 연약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삶을 살아가지만 정말 주님께서 저희들을 택하셔서 세우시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온전히 걸을 수 있는 것, 그것은 모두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이 귀한 삶, 이 선한 길을, 이 싸움을 정말 끝까지 싸워서 이겨내며 그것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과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함께 하신과 하나님이 저희들과 동일하게 함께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그 귀한 삶을, 또 그 은혜 가운데 머무는 그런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곳에 모인 모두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